호흡으로 힘주면 성대 붓고 가슴 아프고 소리가 막히고 오장부위가 고장나는 느낌이 들어요. 이미 그 성대가 붓고 해서 글러먹은 거야. 김나박이가 치트키인 건 맞는데 그 가수들이 별게 없다는 게 아니라 막상 알려줄 수 있는 건 되게 별게 없어요. 그냥 그 사람들이 일단 노래를 너무 잘하는 거고 그 노래를 잘함을 내가 가르쳐주는 건 말이 안 돼. 그 사람들의 노래를 잘함을, 그치, 그 사람들만의 그런 어떤 감성의 영역 이런 거 있잖아. 안녕. 내가 누구 분석 때 했던 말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나얼님 소리하고요 이수님 소리하고 한 끗 차이예요. 그러니까 거의 같다는 소리야. 근데 이런 거 있어. 나얼님 노래를 부를 줄 안다면 이수님 노래는 생각보다 쉽게 부를 수 있는데 이수님 노래만 부를 줄 알면은 나얼님 노래 부르는 건 좀 어려워요. 조금 더 약간 스킬적인 부분인 건데, 그러니까 이수님은 발성적으로 봤을 때 피지컬적인 영역이 되게 커. 잘 뱉어주면 된단 말이야. 그대 내게 오지 말아요. 두 번 다시 이런 사랑하지 마요. 약간 이런 거는 똑같아. 근데 사실 소리를 내는 그 원리는 똑같은데 나얼님은 뭐가 다르냐면 이렇게 나오는 그 포인트에서 조금 더 부드럽게 넘어가는 포인트의 스킬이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달아나도 약간 살짝 넘어가는 거지. 하지 마요 이대로 무뎌 이런 식으로 이수님처럼 뭐냐면 달아나도 하고 펑 하고 그냥 촥 하고 내면 되는 거고, 이거를 이제 달아나도 약간 이렇게 싹 기술로 넘어가는 거는 이제 나얼님의 그, 근데 재수없는 얘기지만 알고 나면 별거 없어요. <laughs> 그 알고 나면 별거 없기 때문에 어쨌든 내가 그분들처럼 노래를 잘하는 건 아니지만 알고 나면 별거 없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렇게 소리를 내는 거거든. 내가 그분들만큼은 노래를 못한다고 쳐도 그런 느낌 있잖아요. 사랑한단 말은 못해도 안녕이란 말을 해야지. 이런 이런 소리는 얼마든지 낼 수가 있어. 행복을 줄 수 있을 때 아파도 이런 건 얼마든지 낼 수 있어요. 이게 어려운 건 아니라는 거지. 성대결절이 아주 작게 남아있는 상태면 완전히 없어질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봐. 그 좀 기다려도 되잖아. 임재범 목소리가 변한 것 같은데 그냥 나이도 있으시고 또 뭐 방송에서도 보니까 얘기가 나오시는데 이제 목이 그 몇 년 동안에 이제 쉼이라고 하자. 쉬다 보니까 다시 돌아오고 하는 그 시간이 필요해요. 그 시간이라는 거는 중요해. 시간이 필요하지. 양다일과 Sam Smith의 공통점이 뭐냐고요? 아, 일단은 그래도 저렇게 얘기가 들어왔으니까 한번 들어는 볼게.
미안해 더는 널 바라보지 않아.
미안해 더는 널 바라보지 않아. 음, 뭐 어쨌든 잠깐만. 그리고 Sam Smith? 아, 덕분에 Sam Smith를 진짜 오래, 오랜만에 들어본다.
공통점이라고 한다면 소리 포인트 자체는 같아요. 미안해 더는 널 바라보지 않아. 포인트 자체는 같은데 어쨌든 Sam Smith가 좀 더 소리의 밀도라든지 압력이라든지 이런 게 좀 더 좋은 느낌인 거지. 굳이 따지자면 그, 그, 그 정도? 위치나 이런 거는 별 차이는 없어요. 굳이 공통점을 따진다면. 그러니까 이게 고음이라는 걸 잘하려면요, 여러 가지 뭐 어쨌든 뭐 physical도 중요하고 모두 중요하고 다 중요하지만 고음의 호흡을 붙잡고 있는 감각이라는 게 진짜 좀 중요해요. 방금 전에 Sam Smith 노래처럼 You say 하고 고음을 냈어. 근데 이거를 이 음을 내려고 내가 진성을 다 갖다 때린 것처럼 You say 해버리면 당연히 안 되지. 이걸 어떻게 존나 개 physical에 미친 듯이 있지 않는 한 이건 힘들지. 근데 You say I'm crazy 이 기를 유지하면서 여기 이 느낌의 압력만 살짝 주는 느낌을 You say I'm crazy cause you don't think I know what you done but when you call me baby 이걸 이어주는 게 중요한 건데 이거는 고인물이 하는 거예요. 이거는 어려워요. 이거는 당연히 어려운 얘기지. 그러니까 이 지금 내가 낸 이 Sam Smith님 같은 이런 소리를 쓸 줄 알면은 어지간한 중고음역대의 노래들이 나중에는 다 편하게 부를 수 있어요. 어지간한 중고음역대의 노래들을 어, You say, say, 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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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요렇게 내갖고 오늘은 가지마 오늘만 가지마 약간 이런 소리들 있지. 이런 소리들은 되게 편하게 낼 수가 있게 돼. 오늘만 더 옆에 있어주면 난 노력해볼게. 오늘은 가지마. 이, 이런 식의 노래들은 되게 편하게 나올 수 있어요. 그래, 약고음이라고 하자. <laughs> 그래, 그걸 약고음이라고 합시다 우리. 너네가 그렇게 좋아하는 약고음. <laughs> 씨발 무슨 약과도 아니고 무슨 약고음 같은 소리 하고 있어. 그 약고 그걸 내면 그런 막 이 옥타브 중후반 때 막 삼 옥타브 초반대를 이어주는 노래들이 여러분이 그런 거 있잖아요. 진짜 안 되는 노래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이 좀 나오는 거지. 그리워하며 언젠가 만나게 되는 어느 영화와 같은 일들이 이루어져 가기를 힘겨워한 날에 이런 이런 노래들이 나오는 거지. 그래서 이제 뭐 삼 옥타브 도가 나오는 뭐 힘겨워한 너를 지킬 수 없었던 이런 소리들을 쓰는 게 편해지는 거야. 저음에서부터 이 소리 써야 돼요. 손 닿을 수 없는 저기 어딘가 오늘도 넌 숨쉬고 있지만 할 수 있죠. 그치. 부활의 보컬을 그 뭐랄까 어쨌든 우리 김태원 형님이 약간 미성들을 좋아하잖아. 목소리가 얇고 어쨌든 중고음에서 고음을 잘 낼 수 있는 그런 소리들을 좋아하다 보니까. 근데 이런 소리를 내는 게 둘 중에 하나예요. 진짜 미성으로 타고났거나 아니면 이런 발성법을 알고 있어갖고 낼 줄 알거나 아니면 둘 다 미성인데 이 소리까지 쓸 줄 알거나 이제 그런 경우가 옛날 박완규님이 좀 그랬지. 그래서 인설님 소리가 딱 어떤 느낌이야. 탁 이렇게 딱 서 있지. 얇은데도 희야 날 좀 바라봐 나는 너를 좋아했잖아 나는 비록 싫다고 말해도 약간 이런 식으로 탁 탁 이렇게 서 있단 말이야. 그런 소리들이 이제 나올 수 있게 되는 거지. 자, 여기서 아직 이번 인강을 사지 않았다만 손 들어봐. 아직. 아니, 안 샀다고 뭐라고 하는 게 아니야. 왜냐면 인강에 이제, 이제 있는 내용이 나올 거라서 그래. 오늘 내용 듣고 안 사셔도 되고 천천히 사셔도 돼요. 오늘 내용이 그 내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쉽게도 이북에는 이 내용이 없네요. 오늘 그 내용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그 인강에서 아마 거의 대부분은 인강을 사고 아직 앞부분을 공부하고 있더라도 뒤에 영상까지 보긴 다 봤을 거야. 그지? 거기서 이제 내가 얘기하는 핵폭탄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건데, 결국에 이제 왜 고음을 잘 내는, 중고음을 잘 내고 고음을 잘 내는 보컬들이 왜 고음이 잘 나오는지에 대한 거를 오늘 좀 이야기를 그 인강에 섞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얘기해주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방송을 킨 거예요. 내 레슨 치고 굉장히 일방적일 겁니다. <laughs> 원래 내 레슨은 좀 이렇게 소통하면서 레슨을 하지만 오늘 제 레슨은 약간 일방적이에요. 왜냐면 이 소리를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너네들의 의견 따윈 필요가 없어요. <laughs> 너희들의 의견 따위는 일도 중요하지 않아요. <laughs> 그냥 들으세요. <laughs> 그치, 약간 묻다라고 생각하면 돼요. 아니 근데 들으면 아 할 거야. 들으면서 또 나중에 인강 사신 거 보면은 음 할 겁니다.
팬 여러분의 뜨거운 환호 함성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.